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그 조선 말 근대 초 그 무렵에는 진경산수화가 다시 사라져요. 왜냐하면은 청나라 영향이 또 다시 이제 강해지면서 이제 문인화가 다시 이제 그 하나의 그 기득권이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추사 김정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문인화가들이 득세를 하면서 이 진경산수화는 맥이 끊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1910년대, 20년대에 들어오면서 이제 그 서양화가 들어와요. 우리나라는 1910년대에 처음으로 서양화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새로운 변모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 전통 화단은 이제 그 진경산수화가 끊기면서 이제 그림을 자꾸 관념적으로 그림을 그리게 됐고, 관념산수화가 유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그린 건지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다 비슷비슷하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국 화풍들을 뭐 그대로 베끼는 식의 그런 그림이 많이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동양 화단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는 사람이 이 변영로라는 사람인데, 이 수주 변영로, 이분은 미술평론가는 아니고 문인이죠, 문인, 시인이죠, 시인. 고향이 저 부천입니다. 수주가 옛날에 그 부천의 지명이죠. 그래서 이제 그쪽 고향의 호를 따가지고 수주라는 호를 졌는데, 이분이 이제 서양에 굉장히 밝은 분이었고요. 영문학자이기도 하고 시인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이제 그때 그 동양화를 보니까 아주 한심한 거죠. 그래서 미술평론가는 그 당시에 없었어요. <laughs> 이분이 어떻게 보면 최초의 미술평론을 한 건데, 신문에다가 이 글을 발표해. 우리나라 최초의 미술평론이니까 한번 읽어드릴게요. 문학, 철학, 음악, 조각, 건축 등의 모든 것이 다 그럴 것이지만, 특히 회화는 개인의 사상 감정이나 한 민족의 사조를 아무 매개 없이 직접 표현하는 것이다. 응? 그러므로 어느 시대고 그 시대의 회화를 보고 그 시대의 문화상 소장과 그 시대의 국민의 사상과 감정의 추향이 여하하였던 것을 추지하는 것이다. 옛날 분이기 때문에 <laughs> 용어들이 그 옛날 그 한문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대충 문맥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연즉, 그런즉, time spirit, <laughs> Time spirit. 영문학자라서 역시 그 영어를 쓰시네요. <laughs> 시대정신이죠, 시대정신. 타임 스피릿는 회화 아니 모든 예술의 혈이요. 혈이며 육이며 향이며 색이이다. 고로 시대정신의 발로가 없는 예술은 죽은 예술이며 허위의 예술일 것이다. 그러므로 위대한 예술가는 시대정신을 잘 통찰하고 이해하여 그것을 자기 예술의 배경으로 하고 근거로 하여서 결국은 모든 시대 사조를 초월하는 구원 불면의 미를 창조하는 것이다. 이 시대 정신이 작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당시에 그 동양화를 보면은 그냥 중국풍의 그림들을 그냥 베끼고 있다는 건 얘기죠. 그게 좋은지 나쁜지도 모르는 그로 베끼고 있고 그런 거를 그냥 소장하고 그런 시절에 이 변영로가 타임 스피릿라는 얘기를 <laughs> 쓰는 거예요. 타임 스피릿. 예술은 시대 정신이 들어가야 된다. 이게 제가 말하는 시대성이죠. 시대성. 그 뒤에 또 많아요. 더 읽어볼게요. 독자들은 잠깐 동양화를 보라. 특히 근대의 조선화를 어디 호발만큼이나 시대정신에 발현된 것이 있으며 어디 예술가의 심오하고 독특한 화의가 있으며 어디 예민한 예술적 양심이 있는가를 단지 선인의 복사여 모방이며 낡아빠진 예술적 약속을 묵수합니다. 전통을 그냥 획일적으로 지킨다는 얘기죠. 적어도 지금 프랑스 파리 살롱 회화 전람회 벽에 현화를 보라. <laughs> 그때는 그 프랑스의 그 살롱전이 있었죠. 모든 그림이 다 화가 자신의 표현이 아님이 없다. 분방한 상상력과 선인의 방식을 무시한, 옛날 사람의 방식을 무시한 대담한 표현력과 독창력의 결정이 아님이 하나도 없다. 그리고 또 그네들의 화제는, 그림의 주제는 모두 다 우리가 일일, 이문, 우리가 매일 뭐 보고 듣고 목도하는 그런 현실계에서 취한다는 거죠. 주제가 현실에서 따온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네들의 그림에서는 비참한 전쟁화도 있고 병신이나 걸식이나 추업부라는 것은 이제 그 창녀들이 창녀. 그 마네의 작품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거죠. 마네. 격투, 뭐 추한, 뭐 광견 등의 활화가 많은데 우리의 화가들은 어떠한 그림을 그렸는가?
명나라 의상인지 당나라 의복인지 고고학자가 아니면은 감정도 할 수 없는 옷을 입고 <laughs> 황석궁 병서 서상기를 들고 오수를 면하는 초인간적인 인간, 그 선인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의 그림이나 그와 한 분류의 미인화나 혹은 천편일률적인 산수도나 그리지 아니하는가. 1920년도에 쓴 글이네요. 1920년도에 6월 25일 6.25 날 썼네요. 밤에. <laughs> 통렬하게 그 당시 동양화단을 비판한 글인데 아무도 이런 얘기를 동양화에서는 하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이분은 이제 좀 이방인이고 <laughs> 문학인이니까 좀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해관계가 좀 적잖아요. 아무래도 외국물을 좀 먹었기 때문에 현대미술이 어떻게 가야 되고, 예술이 적어도 미술은 몰라도 예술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는 적어도 자기는 알았다는 거죠. 응? 이분이 아주 그 술을 좋아해가지고 아주 술꾼으로 아주 유명하죠. 문학계에서도 아주 그 거침없는 통쾌한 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도 동양화들은 이 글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다시 소개해 드립니다. 이제 그 당시 우리나라 그 동양화단을 좀 설명드리면은 1911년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근대적인 미술 교육기관이 생겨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학교죠, 학교. 학교가 생겼는데 서화미술회라는 그런 단체가 만들어졌는데요. 이 단체는 이완용 아시죠? 이완용이 후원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단체예요. 친일파들이 주도한 단체죠. 이완용이 교장식으로 있으면서 교수들을 이제 그 당시 이제 최고의 화가들을 교수로 뽑았죠. 그래서 대표적인 화가가 이제 안중식과 조석진, 뭐 이도영, 뭐 이런 화가들이 교수로 채용이 됐고, 이분들 밑에서 이제 많은 제자들이 양산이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한국 화단이 형성이 되게 되는 거죠. 그 당시에 이제 커리큘럼을 보면은 이제 서과와 학과, 이제 서과 3년, 학과 3년 과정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내가 그림을 그릴 것 같으면 화과를 입학하고 서예를 쓸 것 같으면은 서과를 입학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화 미술회라고 불렀고, 이 그림과 글씨가 이렇게 명확하게 나눠지지 않았던 그런 시절이죠, 처음에는. 여기에 이제 졸업생들이 뭐 이용우, 김은호, 박승무, 이상범, 노수연 이런 기라성 같은 작가들을 이제 배출하게 되는 거죠. 여기 출신들이. 근데 여기에 그 교육 방식을 보면은요, 이런 옛날에 그 중국의 그 고법을 전수하는 방식이 대부분이고, 학생들은 이제 선생들이 그 수묵화와 채색화의 여러 체본을 떠줘요. 하도락 해가지고 밑그림을 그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밑그림을 받아가지고 그 위에다가 그대로 입모를 하는 거예요. 또는 계자원 화보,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제 계자원 화보인데요. 밑에 있는 책입니다. 이런 계자원 화보를 보면은 중국의 그 대가들의 그 화풍, 준법들이 이제 설명이 돼 있고, 산이나 나무를 그리는 방법들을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준법들을 설명하는 거죠. 그 여러 그 대가들의 화풍을 익힐 수 있도록 이런 그 화보집이 있어요. 이걸 보고 그림을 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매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왜 변영로가 그런 비판을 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이 교육 방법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천편일률적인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방식들이 다 이런 계자원 화보에 있는 방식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위에 있는 요 그림은 강세황의 작품인데 계자원 화보와 너무 비슷하죠, 그죠? 예. 이런 유명한 작가들도 이렇게 비슷하게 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작가가 자기 개성대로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예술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냥 잘 그린다는 것은 대가들의 그 기법을 잘 익혀가지고 그대로 그리는 것을 잘 그린 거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사는 사람들도 그런 그림을 콜렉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무렵에 이 좋은 작가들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제일 유명한 사람이 조석진과 안중식인데 우리가 잘 기억을 잘 모르잖아요. 그 당시 최고의 대가들이었거든요. 자, 조석진의 작품부터 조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죠. 소림 조석진의 작품인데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조선의 마지막 화가들이고 화원들이고 또 근대를 연결하는 그런 어떤 그 가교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그림들을 보면은 뭐 중국의 화풍과 크게 다르지 않고 계자원 화보에 있는 그런 그림 스타일과 다르지 않다는 거죠. 심전 안중식의 작품인데, 안중식이 나이가 조금 더 어립니다. 1861년생이고 소림 조석진이 1953년생이니까 복장도 그렇고 조금 더 근대적으로 보이죠. 작품도 조금 실경에 가까운 게 좀 나오죠. 특히 이런 작품들을 보면은 이게 이제 청와대 근처를 그리고 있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제 백악산이라고 불렀죠. 백악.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시 이제 그 실경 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는 건데, 조선시대에 진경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와 이제 어떻게 연결고리를 가지면서 새롭게 이 현대적인 진경이 가능한가, 이제 그것이 하나의 시대적인 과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1923년도에 동연사라는 단체가 만들어집니다. 이 동연사라는 단체는 서화미술회에 다니던 그 청전 이상범, 심산 노수연, 이 두 사람이 동기생이에요. 그 다음에 묵로 이용우가 나이는 제일 어리지만 서화미술회는 일기로 들어가가지고 더 학교로는 더 선배가 되는 거예요. 묵로 이용우. 그리고 소정 변관식. 소정 변관식은 서화미술회는 입학하지 않았지만 외할아버지가 조석진이 외할아버지. 그 백으로 청강생으로 이 서화미술회에 와서 수업을 듣다가 이 네 명이 이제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최초로 미술단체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나라 최초의 미술단체가 그러니까 동연사입니다. 1923년도. 이 작가들이 그 당시에는 20대죠. 20대. 20대 젊은 작가들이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이제 뭔가 좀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뭔가 현대적인 시대 정신을 좀 가미해야 되지 않겠냐, 라는 각성을 해가지고 이 네 명이 모였는데, 뭐 활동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후원자가 없어가지고 이제 1년 만에 이제 없어졌는데, 후원금을 모금하기 위해서 이제 이상범하고 노수연이 1923년도 11월에 2인전을 열었어요. 왜냐하면 이 두 사람의 그림이 그 당시에는 제일 잘 팔렸거든요. 두 사람이 이제 기금 마련을 위해서 전시회를 둘이 열었죠. 근데 뭐 결국 재정난으로 해체됐고, 네 명이 또 워낙 그 개성들이 강해가지고 얼굴을 보면 알지만 체질이 너무 달라요. 이렇게 음양이 같이 단체를 이루면은 유지가 쉽지 않습니다. <laughs> 물론 유지가 되면은 아주 이상적이지만 음양의 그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